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A점과 B점의 좌표를 먼저 표현을 해볼게요. 자, A점 같은 경우에는 이의 x제곱 그래프랑 y는 t의 교점이니까 이의 x제곱과 t가 같다라고 하면 이 A점의 x좌표는 로그 이의 t가 되겠죠. 그래서 A점의 좌표는 로그 이의 t, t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B라는 점은 이의 x제곱과 이티랑 같다라고 해주면, 자, 여기는 로그 이의 이티, 이티 이렇게 B점의 좌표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는 에프티라는 넓이 그리고 지티라는 넓이를 줬는데, 자, 먼저 에프티라는 넓이를 보면 사각형, 자, 에이비알피라고 했어요. 자, A가 여기 있죠? 그 다음 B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R, P. 그래서 이렇게 사다리꼴이 하나 만들어지죠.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에프티라고 하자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티라는 넓이도 주어졌어요. 에이큐에스비죠. 자, 여기가 A고 여기 Q, 그리고 여기 S, B까지 해서 마찬가지 사다리꼴 또 하나가 만들어지죠. 자, 얘 넓이를 지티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각각의 넓이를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에프티는 사다리꼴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를 아랫변으로 볼게요. 그럼 A점의 X좌표니까 로그 이의 t가 되겠죠. 더하기 윗변은 B점의 X좌표 로그 이의 이티가 되겠죠. 그리고 높이는 자, 여기 R점과 P점, 이 선분 알피의 길이죠. 자, 그럼 결국 B점의 Y좌표랑 A점의 Y좌표 차이니까 이티에서 t를 빼면 되죠. 곱하기 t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정리해보면 이분의 t에 로그 이의 이티 제곱이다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지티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지티도 사다리꼴이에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요 길이는 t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이티죠. 그럼 두 개 더해서 곱하면 삼티가 되고, 곱하기 높이는 A점, B점, 어, Y, 어, X좌표의 차이죠. 그럼 여기, 여기서 요거를 빼는 건데, 진수에서 이티 나누기 t니까 로그 이의 이죠. 그냥 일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삼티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티분의 에프티의 값을 일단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지티분의 에프티는 이분의 삼티 분의 이분의 t에 곱하기 로그 이의 이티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약분해 줄게요. 이분의 t, 이분의 t 이렇게 없애주고, 그러면 계산하면 삼분의 일 곱하기 로그 이의 이티 제곱. 자, 얘가 지티분의 에프티의 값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값이 지금 자연수가 돼야 된다 했거든요. 그래서 요 값을 n이다. 자, n은 여기서 자연수입니다. 자연수라고 이렇게 두면 우리가 식을 정리할 수가 있죠. 자, 일단은 삼을 곱해서 로그 이의 이티 제곱은 삼엔이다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러면 여기 삼엔을요, 우리가 또 밑을 이로 하는 로그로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 아니면 요거를 바로 우리가 지수식으로 바꿔도 되겠네요. 그죠? 자, 요걸 지수식으로 바꾸면 진수에 있는 이티 제곱은 자, 밑이 이죠. 그럼 이의 삼 엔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따라서 우리는 t를 구해야 되는 거죠. t의 값의 곱을 구하는 거니까 t에 대해서 식을 정리하면 일단 t제곱은 이로 나눠주면 이의 삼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고, 따라서 t는 이의 이분의 삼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n은 자연수거든요. 그럼 자연수를 넣어서 t의 범위가 지금 일에서부터 백까지예요. 자, 그러면 일단 n에다가 일부터 넣어보는 거예요. n에다가 일 넣으면 이의 이분의 이 제곱이니까 이의 일 제곱이죠. t값이. 자, 그럼 얘는 가능한 t값이죠. 자, 그 다음에 n에다가 이 넣어볼게요. 그럼 이의 이분의 오 제곱이죠. 자, 이분의 오 제곱은 아직까지는 백 안 넘어요. 왜냐하면 이의 세제곱보단 작죠. 그러니까 팔보다도 작은 수예요. 자, 그 다음에 n에다가 이제 삼을 넣어보는 거예요. n에 삼 넣으면 이분의 팔 되니까 이의 네 제곱이죠. 아직 안 넘었어요. 자, 그 다음에 n에다가 사 넣으면 이의 이분의 십일 제곱이죠. 자, 얘도 역시 이의 육 제곱보다 작죠. 이의 육 제곱이 육십사이기 때문에 얘는 아직 백을 안 넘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n에다가 오 이상, 이제 오를 넣어보는 순간 이의 칠 제곱이 되죠. 이의 칠 제곱은 백이십팔이니까 n이 오 이상부터는 t의 범위가 백을 넘어버린다는 거죠. 자, 따라서 가능한 t값은 이렇게 네 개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다 곱해달라 했으니까 자, 이의 지수끼리 다 더해주면 되죠. 일 더하기 이분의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이분의 십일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이의 십삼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